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27편 4절을 다시 봉독하였습니다. 시 27편의 저자는 경건한 시인이었습니다. 그의 평생의 소원, 한 가지 소원은 여호와의 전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옛날부터 인간이 탐구할 만한 최고의 가치를 진, 선, 미 세 가지로 생각하였습니다. 진을 탐구해서 철학과 과학이 발전되었고, 선을 탐구해서 윤리와 도덕이 발전되었고, 미를 탐구해서 각종 예술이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다 탐구하는 생활이 종교 생활, 곧 신앙 생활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진리의 신이실 뿐더러 선의 신이시며 또한 미의 아름다운 하나님이 오시다. 이 시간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 시인은 성전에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였습니다. 출애굽기 35장을 읽어보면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황막한 광야에서 성막을 지을 때에도 어떻게 여호와의 성막을 아름답게 짓기 위하여 노력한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청색, 자색, 홍색 여러 가지 실로 술을 놓았고 보석으로 단장을 한 것입니다. 그 후에 그 백성이 가나안 복지에 들어와서 다윗의 대를 지나고 솔로몬 때에 이루어진 예루살렘 성전은 문자 그대로 그 당시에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 예술품이었습니다. 아름다운 돌을 사용했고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용하였고 그 안은 금으로 쌌으며 또한 성소와 지성소 안에 있는 모든 기명을 또한 금으로 감쌌던 것입니다.
그리해서 존귀하고 위엄이 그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 성소에 있도다. 그들은 노래하면서 하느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은 다 성전에 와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한 것입니다. 지금도 물론 할 수 있으면 예배당을 아름답게 지어서 예배당 안에 들어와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할 수 있으면 얼마나 귀할는지 알 수가 없겠습니다. 비록 외적 미가 부족하다고 하지만은 우리는 언제든지 성전에 들어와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도록 힘을 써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계속해서 한 가지 기억할 것은 넓게 생각하면 이 온 우주가 여호와의 전이 올시다. 우리가 방금 노래 부른 바와 같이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주님의 세계는 과연 아름다운 것이 올시다. 우리는 이 대자연계를 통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는 것을 배워야 될 것입니다. 전도서 저자는 3장 11절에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과연 하나님께서 이 지구도 아름답게 지으셨습니다. 봄에는 꽃들이 만발하게 만드셨고 여름에는 녹음방초가 무성하며 가을에는 붉은 단풍이 아름답고 겨울에는 흰 눈이 또한 은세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을 사모하게 인도하는 것입니다. 혹은 시편 19편의 저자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하늘이 하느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 도다. 푸른 하늘과 밝은 달, 아침 해와 저녁 노을, 삼라만상의 대자연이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실 꽃 한 송이, 새 한 마리, 나비 한 쌍, 이슬 한 방울 한 방울이 하느님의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생각을 영원한 곳으로 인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산상보훈에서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아라. 솔로몬의 지극한 영광으로도 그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백합화 한 송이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론의 백합화는 순결의 미를 보여줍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능력의 미를 보여줍니다. 감람나무는 결실의 미를 보여줍니다. 밤하늘의 별들은 소망의 미를 보여줍니다. 아침에는 광명의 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육지만 경치가 아름다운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과학의 발전으로 말미암아서 수천 척 바닷속에 깊이 들어가서 천연색으로 사진을 찍어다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아마 여러분 가운데도 그런 사진을 대부분 보았을 줄 생각합니다. 그런 사진을 보면 우리가 아름답다고 하는 금강산의 12,000봉, 알프스산의 절경이 문제가 아닙니다. 어떻게 아름다운지, 아름다운 경치는 다 바닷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혹은 우리가 육지에 날아다니는 여러 가지 새들의 아름다운 것을 보고 놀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바닷속 깊이 사는 그 속에 있는 물고기의 찬란한 빛깔과 그 아름다운 것은 실로 문자 그대로 불가형언이 올시라 말로 다 형언할 수 없으리만큼 아름답습니다. 오늘 날이 조금 흐립니다. 검은 구름은 땅에서 보면 별로 볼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높이 비행기를 타고 2만 척, 3만 척 올라가서 내려다보면 여러분 가운데 보시니 많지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흰 솜의 바다 같은 그 절경은 본 사람만 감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문과 잡지를 통해서 다 읽으셨지요? 우주인들이 인공위성을 타고 높이 하늘에 올라가서 이 지구를 볼 때에 이 지구가 얼마나 아름답게 보이더라. 대자연이 여호와의 아름다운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우리로 하여금 영원을 사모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자연을 아름답게 지으신 것은 몇 가지 목적이 있는 줄 압니다. 한 가지는 우리 인간의 심령을 위로하여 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밥만 먹고 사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상이 우리의 심령생활을 위해서 요구가 됩니다. 이 거칠은 세상에 살아갈 때에 때때로 우리의 심령은 상처를 입습니다. 우리의 심령은 고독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슬픈 눈물을 흘릴 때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우리 인간 심령에게 위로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주를 지으시되 아름답게 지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자연의 아름다움을 통해서 그 자신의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이 대자연의 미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앙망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진리의 신뿐 아닙니다. 선의 신이시요. 선의 신뿐 아닙니다. 미의 아름다운 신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자신이 아름답습니다. 시편 90편 17절에 모세의 이런 유명한 기도가 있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임하게 하사 우리 손의 행사를 우리에게 견고케 하소서. 여기에 은총이란 말은 실상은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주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임하게 하사 우리 손의 행사를 우리에게 견고케 하소서. 곧 여기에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죄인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을 의미합니다. 시편 103편의 저자와 같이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항상 경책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처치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 죄과를 멀리 옮기셨으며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도다. 하나님은 진리의 신이신 동시에 선의 신이신 동시에 아름다운 신이오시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성품은 아름답습니다. 이 여호와의 아름다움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더 온전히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 세계에 오시되 마구간에 나섰습니다. 첫 자리를 구유에 펴신 것입니다. 친히 목수의 일을 하셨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시고 세리와 죄인의 친구가 되시고 나환자의 몸에 손을 얹으시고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어주신 그 모습을 생각할 때에 얼마나 그 마음과 성품이 아름답습니까? 그는 악한 무리에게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는 어린 양의 잠잠한 그 모습, 그리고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들을 위하여 오 아버지시여 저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하는 것을 아지 못함이니이다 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그리스도를 새벽 별이라고 하였습니다. 아름답다고 하는 뜻인 줄 압니다. 사론의 장미라고 하였습니다. 아름답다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아름다우신 은혜스러우신 하나님이 올시다. 신앙생활은 이와 같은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는 생활이 곧 신앙생활이 올시다. 우리가 과연 매일매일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합니까? 그렇게 한다고 할 것이면 여호와의 아름다움이 그 아름다움을 앙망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는 이들의 사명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몇 가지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는 참된 신자들은 위선 자기 생활 주변에서도 아름다운 생활을 하도록 힘을 쓸 것입니다. 집도 아름답게 짓도록, 뜰도 아름답게, 방안도 아름답게, 내가 사는 거리도 좀 아름답게, 내가 사는 동리도 좀 아름답게. 다시 말하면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디에 있든지 농촌에 있든지 도시에 있든지 미화운동의 점선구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국의 거리를 다녀보십니다. 너무 추합니다. 여기 채소거리를 지나가면 보세요. 너무 더럽습니다. 수육점에 가보면 그 피 흘리는 다리를 반드시 그렇게 진열해 놔야 됩니까? 장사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가만 보면 물건 팔 생각만 하지 도시미관이라고 하는 관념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좀 아름답도록 우리가 힘을 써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삼천리 금수강산이라고 하지만은 과연 금수강산으로 지켰습니까? 비행기 위에서 내려다 보세요. 나무 다 찍어버려서 새빨간 황폐한 강산이 되고 말았습니다. 나무도 좀 심어서 아름다운 강산을 만들도록 우리가 좀 힘을 써야 하겠습니다. 사람의 발자취가 안 간 자연은 아름답습니다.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동리에 들어가면 더럽고 냄새가 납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동산을 오히려 더럽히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복도 좀 깨끗이 입고 머리도 깨끗이 하고 세수도 좀 잘하고 깨끗이 다 하고 다니면 좋겠습니다. 거리에 나가보세요. 어떤 사람 보면 세수도 안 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 머리도 안 빗고 다니는 것 같아요. 중고시대에는 성자라고 하는 사람은 머리도 빗지 아니하고 목욕도 하지 아니하고 더럽게 사는 게 성자의 한 특색인 줄 이렇게 오해한 때도 있습니다. 그게 성서적 교훈은 아닙니다. 이교에서 온 호행주의 사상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모든 것을 깨끗이 하는 거 좋습니다. 아름다운 데는 몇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는 모든 게 조화가 되어야 합니다. 크리만큼 크고 적으리만큼 적고 빛깔도 조화가 돼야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한국에 다니면서 그 종각대를 가만 보세요. 그 종각과 십자가와 예배당이 조화가 된 예배당이 몇이나 되나. 그거 보면 우리 한국 사람들의 미의 관념이 아주 박약합니다. 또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언제나 깨끗한 것이 아름답습니다. 더러운 거 아름다울 수가 없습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아름다운 것은 정돈이 돼야 아름답습니다. 우리 믿는 부인들이 살림도 아름답게 해야 전도가 됩니다.
방안도 깨끗이 쓸고 뜰도 깨끗이 항상 지키고 꼭 정돈을 해서 우리 믿는 가정이 안 믿는 사람의 가정보다 알뜰하고 아름다워야 되겠습니다. 반드시 비싸게 살자는 말 아닙니다. 같은 옷도 깨끗이 빨아입으면 아름답습니다. 머리를 광주리처럼 하고 다니야 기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기도 안만 하되 머리 곱게 빗고 기도하세요. 예수님 말씀처럼 머리에 기름 바르고 금식하라. 모든 것을 좀 외모라도 깨끗하게 하는 운동을 우리 한국에서 할 수밖에 없어요. 왜? 세계 사람들이 지금 다 한국을 와서 보는데 너무 추한 데가 많아요. 둘째는 예배도 아름답게 보도록 힘을 씁니다. 그렇게 하려면 몇 가지 힘쓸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 꼭 지켜서 시간 전에 예배당 안으로 들어오시라. 성가대원도 시간 전에 꼭 들어와야 우리 예배를 아름답게 볼 수 있습니다. 예배당 안에 들어와서는 앉는 것도 좀 단정히 앉고 또 좀 미안한 말이지만은 기침 나는 것도 좀 참아서 좋은 기침 기칠 수 밖에 없으면 삶이 부를 때 좀 기치세요. 또 찬송 부르는 것도 아름답게 좀 부릅시다. 성가대에서 노래하는 것처럼 같이 시작하고 곡조 맞게 부르고 그렇게 하려면 찬송 좀 더 배워야 합니다. 사도신경 우리가 다 외우는데 가만 보면 어떤 사람은 빨리 외우고 어떤 사람은 너무 천천히 외우고 어떤 사람은 너무 크게 외우고 아름답지 못해요. 목사의 지도를 받아서 좀 같이 시작하고 같은 음성으로 좀 아름답게 외워봅시다. 좀 예배를 아름답게 보기 위해서 어린애들은 저 기도실로 들어가라 들어가 하는데 아직도 어들은 자매님은 잘 협력 안 합니다. 어린아이들은 뛰어다니는 것이 아름답습니다. 예, 기도실에서 뛰어다니게 하세요. 그 아름답습니다. 그냥 뛰어다니며 예배 봐도 좋아요. 하나 여기는 뛰어다닐 자리는 없습니다. 예배 보는 것도 좀 아름답게 보도록 우리가 힘을 써야 되겠어요. 그러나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아름다운 사람이 돼야지요. 호세아 14장 5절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저가 백합화같이 되어갖고 우리 믿는 사람을 백합화에 비했습니다. 신자의 상징이 백합화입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름다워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아름다운 사람이 됩니까? 어떤 자매님 볼 것이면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머리에는 파마를 하고 눈썹을 짓고 손톱에 물을 들이고 입술에는 연지를 바르고 고운 신을 신고 아름다운 의복을 입고 다니기 애쓰는 모양입니다. 여러분, 물론 그렇게 하는 건 도움이 되겠죠. 그러나 그렇게 한다고 아름다운 사람이 되는 건 아닙니다. 내 들어보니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언제나 조화가 돼야 되는데 어떤 자매님들은 화장을 너무 도에 지나치게 해서 오히려 더 밉게 만들어 가지고 다닙니다. 참 민망합니다. 뭐이나 조화가 돼야지. 도에 지나치면 추합니다. 그런데 물론 아름다운 사람이 되는데 비결은 마음이 고와야지. 생각이 아름다워야지. 얼굴은 생각의 거울이 올시다. 더러운 생각이 마음에 가득하면 어딘가 모르게 그게 얼굴에 반드시 나타나고야 맙니다. 경건한 생각으로 가득 찬 사람은 그 얼굴에 어딘가 모르게 경건이 나타납니다. 우리 한국의 속담에 겉꼴 안꼴이란 말이지. 사실은 안꼴 겉꼴입니다. 속에 있는 게 바깥에 나타나. 아름다워지는 길은 그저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죄를 회개하고 하느님의 사랑과 그 화평과 그 즐거움이 우리 마음에 충만하게 되면 그저 그 얼굴은 언제나 아름답습니다. 그러기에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너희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런 의미에서는 나 많아도 이쁘게 보입니다. 나 많다고 얼굴이 추해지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사실 우리 한국의 듣누리하면 아무개 할머니는 곱게 늙는다고. 사실 곱게 늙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 마음이 아름다우면 늙은 얼굴도 아주 이쁩니다. 또 우리 한국에서는 머리는 새까마야 늘 이쁜 것처럼 생각하는 모양이지만 반드시 그런 거 아닙니다. 성경에 보니 백발은 영광의 면류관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지금 세상 떠나셨지만은 여기 고병관 박사님 머리 하얀 백발로 계셨어요. 그러나 그 얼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마음의 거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항상 마음 가운데 잊지 아니해야 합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 읽어보면 거기에 새 예루살렘에 대한 묘사가 있지요. 그 새 예루살렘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택함자를 위해서 준비하여 두신 그 천당이 얼마나 아름답게 묘사가 되었습니까? 그런 아름다운 곳에 가려면 우리의 숨은 사람이 아름다워져야 아름다운 곳에 갈 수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기억합시다. 우리 믿는 사람은 이렇게 내 자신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야 될 뿐더러 내 자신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우리 사회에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미도 말하였지만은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아름다운 것을 탐구하는 학문이 올시다. 한국에도 점점 영화관이 많아갑니다. 라디오가 있고 텔레비전이 있습니다. 항상 그림을 봅니다. 항상 노래를 듣습니다. 이 민족이 어떤 그림을 보고 어떤 노래를 항상 듣는 것은 이 민족 장래에 큰 영향을 줍니다. 왜? 예술 가운데는 두 가지 종류의 예술이 있습니다. 경건한 예술은 인간의 심령을 정화하고 순화하고 미화합니다. 사회를 아름답게 만듭니다. 타락한 예술은 음탕한 음악, 음탕한 영화, 이런 것들은 사회를 부패하게 만듭니다. 우리 특별히 믿는 청년들 가운데 이 방면의 은혜를 받은 이는 깊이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장차 여러분이 이 방면의 은혜를 받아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기독교 예술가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기독교 음악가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기독교 영화인들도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민족에게, 우리 민족의 정신을 높이 향상시키는 이런 위대한 예술을 우리 믿는 사람이 되어줘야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합니다. 아마 우리 지구 위에서 아름다운 것 가운데 제일 아름다운 것은 무지개지요. 무지개. 얼마나 아름답. 그러나 과학적으로 분석해보면 그 별거 아닙니다. 물방울들 모인데 그게 태양광선이 지나가며 분석을 해주니까 그렇게 아름답게 보여요.
우리가 다 보통 물방울처럼 뭐 별게 없습니다. 우리가 다 보통 사람이 올시다. 그러나 우리가 참으로 죄를 회개하고 참으로 예수님을 내 주로 영접하고 주님의 햇빛이 우리의 영혼을 통과하게 되면 우리가 비록 부족하나 아름다운 사람, 아름다운 것을 다른 사람에게까지 보여줄 수 있는 아름다운 하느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아버지시여, 이 시간 우리의 눈을 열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고 거기서 비추는 아름다운 햇빛이 우리의 심령을 비추게 하여 주소서. 우리의 심령도 아름다워지고 이 추함이 많은 세상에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나타낼 수 있는 거룩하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아버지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